여러분 안녕하세요. 쇼퍼홀릭 지니입니다. 오늘은 저 가방 언박싱을 하려고 급하게 왔는데요. 짜잔! <laughs> 오늘 멀버리에서 가방을 사왔어요. 제가 멀버리 브랜드를 되게 좋아하거든요. 멀버리를 약간 처음 들어보시는 분들도 있고 아시는 분들도 있을 거예요. 영국 브랜드인데 이거 꽤 그래도 오래된 브랜드이기도 하고 이 초록색 색깔이 시그니처거든요. 근데 여기 가방이 가죽 질도 되게 좋고 되게 합리적인 가격대인 게 제가 2017년도, 18년도에 멀버리에서 처음 가방을 샀는데 이제 그 해마다 그래도 어떤 가방이 새로 들어왔는지 같은 것도 계속 체크하고 했을 때에 그 한동안 명품 가격이 진짜 많이 올랐었잖아요. 근데 멀버리 같은 경우에는 가격이 오르긴 했는데 상승폭이 다른 명품처럼 크지도 않아서 약간 100만 원대 엔트리로 가방을 사기에도 되게 좋고 또 막 유행을 타는 디자인이 아니라 좀 클래식해가지고 오래 들기도 좋고 그 다음에 가장 좋은 게 멀버리 색깔이 예쁜 게 진짜 많이 나와요. 그래서 약간 컬러풀한 가방을 좋아하시는 분들이 사면 좋을 것 같아요. 저 같은 경우에는 자칭 미니멀리스트를 추구하지만 maximalist이기 때문에 물건도 많고 가방도 되게 많은데 옷을 이렇게 컬러풀한 것도 많이 입는데 겨울이라던가 아니면은 봄, 가을 이럴 때 보통 아우터를 화이트 컬러라던가 블랙 컬러를 많이 입잖아요. 그래서 가방 같은 경우에는 컬러감이 있는 게 좋더라고요. 그래서 오늘 가방을 샀는데 제 가방이 어떤 건지 궁금하시죠? 그리고 11월 13일부터 멀버리 season off 세일을 시작해가지고 지금 할인하고 있거든요. 저 같은 경우에도 그래서 할인을 받아서 가방을 샀습니다. 그럼 같이 풀어볼게요. <laughs> 같이 풀어보면 짜잔! 이거 가방 미리 주문했고 매장에 상품이 있는데 그 매장에 있던 상품은 안에 살짝 본드 자국이 있어서 새거 주문이 가능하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새거 주문해서 오늘 매장에 퀵이 왔고 그래서 제가 오늘 픽업해 왔어요. 이렇게 더스트 백에 넣어주셨거든요. 그래서 매장에서 가방 상태 확인하고 가지고 왔어요. 제가 구매한 가방 어떤 건지 궁금하시죠? 두구두구두구 5초 후에 공개하겠습니다. <laughs> 그래서 가방을 보면 이렇게 스트랩하고 가방인데 저는 미니 베이스 워터라는 가방을 샀거든요. 그래서 멀버리 미니 베이스 워터를 샀고 이 미니 베이스 워터는 작년인가 재작년인가 새로 나온 지 얼마 안 된 가방이에요. 원래 스몰 베이스 워터는 좀 크기가 컸는데 저는 미니백을 좋아해서 기다리고 있었는데 딱 제가 너무 좋아하는 크기이더라고요.
이게 에어팟인데 이 정도 크기고 핸드폰도 충분히 다 들어가고 물건도 이 폭이 넓어서 되게 많이 들어가는 사이즈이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사봤어요. 이거 열어볼게요. 그리고 스트랩은 이렇게 있는데 오늘 매장 직원분이 스트랩 같은 경우에는 가방 안에 넣어서 보관하거나 따로 넣어서 보관해야지 가방에 이렇게 해가지고 하면 구겨지거나 눌린다고 하셨거든요. 근데 진짜 오늘 옷도 마침 딱 핑크를 입어가지고 완전 형광색인 가방인데 실물로 보면 살짝 코랄빛이 도는 듯한 쿨 톤의 가방이에요. 근데 너무 색감이 예뻐가지고 보자마자 사고 싶었어요. 그래서 제 가방 한번 뜯어볼게요. 아, 배고프다. <laughs> 이거를 일단은 위에 잘 포장해 주셨기 때문에 이렇게 포장을. 근데 이 가방이 멀버리 미니 베이스 워터도 가방 컬러별로 가죽이 좀 다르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원래 이거를 작년에도 사고 싶었거든요. 그래서 사려고 샀다가 페라가모 켈리백이 사고 싶어가지고 그거를 사고 이거를 바로 반품했어요. 그리고 가방 받기도 전에 그냥 주문해놓고 반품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걔는 색깔 살짝 애매했었거든요. 그 가죽이 약간 헤비 그레인이라고 이 가죽 결이 되게 좀 큰 느낌이었는데 얘는 되게 부드러운 가죽으로 나와서 조금 더 매끈해요. 스크래치 같은 데에는 좀 더 취약할 수 있는데 가방이 조금 더 덜 캐주얼하다고 해야 되나? 그래서 깔끔한 느낌이 너무 예쁘고 원래 이 부분이 다 메탈, 이것도 메탈이라고 하시긴 했는데 실버라던가 골드 메탈로 돼 있는데 얘는 이렇게 컬러 메탈로 돼 있어가지고 좀 장난감같이 귀여운 게 너무 마음에 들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요걸로 했어요. 그래서 근데 가방 각이 잡혀 있어야 예쁘니까 먼저 이거 끼우고 보여드릴게요. 이것까지만 떼고 또 여기에 이렇게 멀버리 마크가 있어요. 그리고 가방 보관하실 때 이거 꼭 넣어서 보관하셔야지 그냥 막 보관하면 가방 눌리거든요. 그래서 저는 가방 사면 이거 종이 버리지 않고 꼭 넣어서 이렇게 세워서 보관하고 있어요. 그래서 이런 미니 가방이에요. 이거 왜 이렇게 얘 <laughs> 떼고 다니고 싶네? 이런 느낌이고 되게 귀엽죠? 사이즈도 되게 조그맣고. 그래서 여기 뒤에 스트랩을 꽂을 수 있고 이거 플라스틱인가 물어봤더니 메탈이더라고요. 근데 이거 금속에다가 색깔 색칠을 한 거라서 이렇게 가지고 다니다 보면 까임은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여기에 이게 있고 이렇게 마감도 깔끔하고 진짜 색깔이 너무너무 예쁘고 얘는 사실 스트랩이 있는데 스트랩에 꽂아 다니는 것보다 저는 이런 핸들백이 있는 백은 핸들 들고 다니거나 이렇게 걸치고 다니는 게 예쁘더라고요. 그래서 이런 핑크색이에요. 그래서 얘를 먼저 안쪽도 좀 보여드릴게요. 아, 스트랩? 스트랩 먼저 보여드릴까? 스트랩 같은 경우에는 얘 스트랩은 좀 두꺼워요. 얇은 스트랩이 아니라 두꺼운 스트랩이라서 여성스러움보다는 좀 캐주얼한 느낌이 강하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스트랩 없이 그냥 이렇게 많이 들고 다닐 것 같긴 한데 또 이런 두꺼운 스트랩이 겨울에 코트 같은 거 했을 때는 예뻐요. 이 벨트가 엄청 짱 크죠? 그래서 여기를 이렇게 빼고 가방 스트랩을 넣고 닫아주는 방법으로 착용을 하면 되거든요. 얘를 가방에다가 한번 해보면 이렇게 끼워서 똑딱 해주면 돼요. 그래서 이렇게 꽂아주면 되거든요. 이렇게 두꺼운 스트랩이에요. 근데 이 스트랩이 좀 아쉬운 게 옆이 아니라 뒤에 있어가지고 그게 조금 아쉬워요. 그리고 가방 열어가지고 내부 공간도 좀 보여드릴게요. 여기 가방 안에 카드 넣을 수 있는 포켓도 있거든요. 그래서 거기 카드 넣으면 되고 이게 레드 컬러인 것도 있는데 저는 블랙 컬러라서 이게 더 좋았어요. 그래서 이렇게 물건을 막 넣을 수 있어요. 진짜 많이 넣어요. 여기 카메라도 막 들어갈 것 같아요. 진짜. 근데 좀 아쉬운 거는 이 옆에가 떠가지고 막 립 같은 게 빠져나올 수 있거든요. 이런 식으로 착용하면 되는데 지금 약간 핑크에 핑크라서 너무 웃긴데 이 스트랩이 이렇게 두꺼워가지고 되게 캐주얼한 느낌이 있고 코트 같은데 해도 캐주얼한 게 예쁘더라고요. 이거를 제가 보여드릴게요. 제가 오늘 상의를 기모를 입어서 코트 입었을 때도 좀 벙벙하긴 한데 제가 입은 화이트 색깔 코트랑도 너무너무 잘 어울리고요. 가방이 진짜 이렇게 너무 색깔이 너무 예뻐요. 그래서 사실 얘를 40% 세일하는 거 알기 전에 먼저 30% season off 한다고 셀러분이 이제 연락이 와서 제가 그 컬러를 보여달라고 했었거든요. 그리고 나서 이제 셀러분이 컬러 알려준 거를 공홈으로 먼저 보고 아, 이 제라늄 핑크 컬러가 제일 예쁜 것 같아요. 보러 갈게요 했더니 셀러분께서 이게 마침 40% 세일을 한다고 말씀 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매장에서 봤는데도 제일 다른 것들을 들어봤는데 이 컬러가 제일 예뻐서 이걸 구매했어요. 그리고 저 오늘 코트 입었잖아요. 이거 스트랩 제거하고 토트로 든 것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토트로 들면 이런 느낌이에요. 이것도 너무너무 귀엽죠? 이렇게 코트 같은 거 입었을 때나 좀 포멀한 룩에도 확실히 잘 어울려요.
그래서 뭐 이런 식으로 들고 다녀도 너무너무 예뻐요. 그래서 개인적으로 진짜 너무너무 마음에 들어요. 근데 이거 말고 좀 더 다른 컬러들도 있고 블랙도 있고 뭐 eggshell 컬러, 블루, 옐로우가 있었고 쉘 컬러는 제가 구매한 이 제라늄 핑크랑 eggshell, 옐로우, 그 다음에 블루 컬러가 있었어요. 그것도 되게 예쁜데 근데 이 핑크가 제일 예쁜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 영상 여기까지고 가방 너무너무 잘 귀엽게 들 것 같아요. 귀엽지 않나요? 아, 오늘 제가 근데 이 핑크핑크를 입어가지고 너무 약간 핑크 공주, 약간 핑크 쩌돌이 같은데 핑크 원래 좋아하긴 하는데 이렇게 핑크핑크 말고 약간 화이트라던가 블랙이라던가 그런 룩에 포인트 컬러로 들어주면 훨씬 더 예쁠 것 같아요. 그러면 여러분 영상 재밌게 보셨으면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꼭 눌러주세요. 댓글 많이 많이 남겨주세요. 저한테 큰 힘이 됩니다. <laughs> 안녕.